네, 팔자입니다. 네. 어, 파리바게트죠. 네, 오천 원으로 일만 오천 원 빵 사는 날이죠. 땡데이. 어, 칠천 원 쿠폰이 들어오는데 삼천 원 쿠폰을 더 받을 수가 있고, 음, 기본적으로 땡겨요 어플이 있어야 되고 신한솔 어플도 있어야 되고, 기본적으로 이벤트에 땡겨요 이벤트를 가면 칠천 원 쿠폰을 네, 신한솔을 통해서 네, 받을 수가 있는데 일만 사천 원 이상 주문인데 뭐 기타 첫 주문이거나 뭐 이러면 이런 게 있다고 그러는데 어, 뭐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일단 넘어가고, 음, 아까 쿠폰 받아가지고요. 네, 땡데이 쿠폰 받기 눌러서 쿠폰 복사를 해서 땡겨 앱에서 어, 마이 사용 가능 쿠폰, 쿠폰 번호 등록해서 등록을 하면 됩니다. 그럼 칠천 원 쿠폰 이렇게 받을 수가 있고요. 십일 일 오늘만 가능한 거고, 음, 하단에 이걸 누르거나 어, 위쪽에 배너가 있으니까 그거 눌러 들어가서 네, 쿠폰 번호를 복사해 오면 되고요. 음, 쿠폰 번호 복사한 다음에 땡겨 어플에서 마이에 사용 가능한 쿠폰에서 음, 아까 복사했던 걸 등록하면 칠천 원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플러스로 친환경 땡겨요라 등록하면 네, 삼천 원 쿠폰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중복 가능한 쿠폰이고 총 두 개의 쿠폰을 받았죠. 어, 삼천 원 쿠폰과 파리바게트 칠천 원 쿠폰을 받았는데 이거는 십일 일까지고 어, 이것도 십일 일까지네요. 오늘 다 써야 되는 거고, 음, 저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샀던 식빵이 아직 냉동실에 한 절반 정도 남아 있어 가지고 뭐 이런 거 위주로 음, 사서 만 오천백 원 담았고요. 네, 최 사용 가능 쿠폰에서 최대한을 눌러서 삼천 원, 칠천 원 하나를 눌러서 네, 오천백 원 결제가 되게 했고, 어, 네, 포장만 가능하고요. 뭐 지금 들어갔더니 어, 없는 물건이 있더라고요. 바게트를 사고 싶었는데 바게트도 없고, 네, 미리 픽업 시간을 예약해 놓으면은 지금 주문하고 예약은 뭐 오후에 어, 지나가는 시간에 맞춰서 네, 시간을 맞췄고, 음, 저는 빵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한 달에 두 번 정도만 네, <laughs> 먹으면 되겠죠. 한 달에 두 번도 많은 건가요? 뭐 만 오천 원, 오천 원에 사는 거라면은 어, 나쁜 조건 아니죠. 어, 한 두 끼 정도는 네, 오천 원으로 클리어 할 수 있는, 네, 밥 차리기도 귀찮은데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땡겨 어플 있어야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